얘 살아있잖아요. 그렇죠? 자, 그러니까 항상 연계가 되는 거예요. 연계가. 자, 얘가 곡선이 약간 살아있죠.
네, 네,
자, 요렇게 잡아서 보이시죠?
네,
자, 이거 보세요. 짧아도 이렇게 여러분들이 기울기 하실 때 어떠세요? 해결돼 버리죠. 그죠? 이렇게 간단하다니까. 근데 항상 여러분들은 연결, 머리가 연결. 자, 응? 응. 자, 이런 식으로. 그럼 일단은 편안하게 뽑아요. 이렇게. 기름 없지만, 자, 일단은 잡아요. 자, 여러분들이 사이드 여자들은 ear ball 일 센티미터 하나, 예? 하나, 볼 두 개, 어, 깃, 깃밥 세 개, 깃등 네 개.
네,
자, 두 줄인데 저는 일단은 라인만 잡아드릴게요. 자, 이거 비로소 빗질의 방향이 여기서 이제 다운시키는 거예요. 아셨죠?
네,
자, 일단은 이거는 이제 가이드, 가이드 스타일의 어떤 기초 베이스를 잡는 거니까, 자, 여기 와서 기장이 거의, 어, 높낮이라든가 단차가 많이 나지 않을 때는, 자, 안 되니까 무난하게, 그쵸?
네,
무난하게. 자, 하나, 둘, 셋, 넷. 자, 또 무난하게. 자, 무난하게. 자, 보, 보이시죠? 여기 남은 아이.
네,
얘가 곡선을 잘 보시라고요. 이렇게. 자, 자, 한 단 들어가고, 자, 두 번째 이제 층을 여러분들이 on base. 자, 예, 보이죠? 자,
네,
자, 보세요. 이거를 잘 보세요. 이렇게 할 때는 레이어 셔플 때는 빠지는데 없죠, 지금.
네,
없어요. 근데 우리가 또 스파, 전대각을 친다면 얘가 약간 이렇게 가겠지만 아니에요.
네, 네,
그래서 이 아이를 그냥 약간 동그라미하게 이렇게 잘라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네,
자, 그래서 머리를 쳤어. 어때요? 곡선이 생겼죠?
네.
자, 내 만족. 일단.
네.
자, 근데 여기에 상황에 따라서는 한 번 더 그대로 들어서 한 번 더 치는 거. 이거는 뭐 선택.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기름은 한국에 안 들어가는데 이렇게 자르고 다시 또 하는 거 아니야?
어, 두 번째에서는 아까 쳤던 아이 그대로.
들어가고 있네.
자, 보이시죠?
네.
예. 자, 이거 블록, 블록 컷 치시면 편하네요. 이렇게. 얘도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자, 그러면 곡선은 지금 만들지 않아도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자, 앞에 머리 <clears throat> 사이드 당겨서 내가 선택하시는 거예요. 이랬든 뭐 저러든. 일단은 저는 자연스럽게 각처리 위주로 해드릴게요. 자, 내만족. 또 한 번 더.